뭐지? 컨디션 빨간색 없다. 가자, 이번 판. 김민재 독박축구. <laughs> 김민재 막 센터백에서 끌고 올라오는 거 아니야? 톱까지? 아이씨, 뭐야. <laughs> 뭐 이미 올라왔잖아. 야, 저거는 내 뒷공간 패스 한 방이면 끝납니다 이제. 이게 월클에 있다고 이분이? 와, 이거 근데 진짜, 야, 전방 압박 개쩐다. 야, 근데 내가 카운터 칠 수 있는 팀이야. 내 주특기가 롱 스루 패스이기 때문에. 나이스. 나 가운데, 아, 뭐야, 근데 전방 압박 때문에 패스가 안 됩니다. 나이스. 그렇지. 아, 김민재가 수비하네 혼자. <laughs> 그래서 김민재 독박축구네. <laughs> 이거 형 못 막아, 민재님. 와, 대박. 아, 줄 데가 없어. 저기 있다. 다행이다. 비었다. 아, 아이씨. 리켈메 존나 느려가지고. 아, 그냥 슛할걸. 노이어 튀어나올 때. 아, 와, 저거 괜찮은데요, 전술? 아, 나이스. 와, 미친. 와, 미친. 어떻게 막고 있는 거야? <laughs> 와, 미쳤는데? 아, 이 뚫기가 생각보다 힘들다. 그 뒤에 저기 수비는 김민재가 막고, 비었다. 아, 노이어네. 아, 골키퍼가 노이어네. 아, 씨. <laughs> 골키퍼가 노이어네. 와, 미넨 축구 완벽한데? 와, 야, 소름 돋는다. 축구의 신 아니야, 상대팀? 아, 거기 아닌데. 에이! 아, 노이어 한 번만 실수해라. 저기는 쟤네 팀에서 한 명만 실수만 하면 돼요. 김민재나 노이어가 한 번씩 실수할 거거든요. 오케이. 아이씨, 안 나갔다. 다리 긁으려 했는데. 컷. 아, 뭔. 비었다. 아, 스루패스 진짜. 와. 스루패스의 허점을 이용한, 와, 이게 진짜. 아니, 한 명이 실수하면 한 명이 커버를 무조건 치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와, 씨. 와, 이게 역습이 힘든 게 역습 때 패스 주기도 애매해. 오, 잠깐만. 와, 이거 못 넣으면 진짜. 아니, 밑에 있는 애들이 패스를 받기 좋게 뛰어야 되는데 존나 애매하게 뛰어. 아, 다행이다, 씨. 아이러니하게 리켈메가 넣었습니다. 제일 필요한 순간에 제일 느린 리켈메가 골을 넣다니. 역시 생각지도 못한 전술로 나도 다가와야겠어. 리켈메의 침투 같은 거. 가자.
아, 야, 손! 아이씨, 뭐야. 아, 미쳐버리겠네. 아이, 나와봐! 으 <laughs> 꺼져, 꺼져. 야, 잠깐만. 아, 바로. 파레요! 골! 오! 골! <laughs> 어이씨, 다행이다. 야, 근데 상대 신박한데? 저 전술이 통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요? 와, 뭐야. 잠깐만. 아이씨. 아이씨, 다행이다. 치고, 치고. 아이씨. 센터, 그, 전술 바꿨나? 갑자기 수비적인데? 아니, 내 알폰소 데이비스 왼쪽 위인 거 보면 안 바꿨는데. 온다. 우와. 무서워, 무서워. 이분의 축구. 우와! 우와! <laughs> 연장 있던 것 같은데. 이거 괴로운데. 30분 더 괴롭게 해야 돼, 축구? 잠깐만. 밑에. 아, 힘들었다. 아, 진짜 힘들었다, 이번 판. <laughs> 와, 미친 사람이네. 대표팀 전적 볼까요? 와, 진짜 개쩐다. 이거 전적 어떻게 보지? 뭐야, 다 지네? <laughs> 이 게임에 모든 걸 거는 거야, 이 게임에. 와, 근데 다득점, 확실히 다득점이네. 그러니까 먹히고 넣는다요. 먹히고 넣는다. <laughs> 이거 봐봐. <laughs> 김민재 평점 2.0. 아니, 이 사람은 다 뒤에 놓고 공격수가 한 명이네, 이 사람은. 돌아버리겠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이번엔 반대야. 왜 이 팀이 D야? 나이스. 하지만 올 수비엔 <laughs> 중거리지. 아니, 이 사람은 봐봐. 이게 CF고 나머지 다 미드필더부터 시작해. 주고 피노, 피노, 피노 반대편을 본 ZA. 아이, 어? 축구 에제. 아이, 뭐야? 어? 어? 키컷. 어? 그렇지. 결국 크로스를 주게 돼 있어요. 와우, 누구야? 아, 씨, 반칙. 이거 퇴장감인데? <laughs> 안 돼! 안 돼! 경고 다행이다, 씨. 그리지만 왼발. 여기. 그렇지. <laughs> 아, 이거 다 읽히네, 다 읽혀. 오, 내꺼. 아이, 내꺼. 간단한 패스는 이제 버프 때문에 잘 패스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슛각을 만들어서 모이고메 ZD. 아이, 까비.
오케이. 반대편이 뛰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미쳤다 로드리. 블라이디아 ZD. 아, 롱패스에 가운데로 주는 패스에 깔끔한 ZD까지. 아이, 너무 이뻤어. 썰어버리지 텐백 바로. 라인 하나만 탁 뚫으면 텐백은 뚫려요 이렇게. 자, 반대 비었다. ZA 풀로 준 다음에 한번 멈추고 DD. 아, 이거 뭐야. 컷? 어? 니어. 여기서 또 동점골 먹히면 서운한데? 저기에 텐백이 체력을 많이 보충해놨기 때문에 갑자기 후반에 잘할 수도 있어요. 잭슨? 잭슨 카드가 없잖아 피파에서. 와, 큰일 났다. 와, 뭐야? 등땅 뭐야, 사울. 대박이네. 아니, 아이씨. 아, 연장 없다. 어우, 무서워. 아니, 무슨 팀을 이렇게 만난 거야? 중간 팀 없어? 중간 팀? 무슨 올 공격 올 수비 만나. 올 미드? 가운데만 이렇게 있는 거야? 와, 중원 압박 개쩔겠는데 그거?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